섹션 1, twinkle step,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사이드. 오른발 2분의 1 twinkle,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 4분의 1 왼발 back, 오른쪽 4분의 1 오른발 사이드. 섹션 2, 오른쪽 8분의 1, 7시 30분 방향, 왼발 up step, 오른발 low kick, 오른발 back twinkle, behind, side, side. 섹션 3, 왼발 앞 twinkle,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사이드. Weave step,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behind. 섹션 4, 왼쪽 옆 왼발 long side, 오른발 드래그. 오른쪽 rolling vine, 오른쪽 4분의 1 오른발, 오른쪽 2분의 1 왼발 back, 오른쪽 4분의 1 오른발 사이드. 섹션 5, follow step, 왼발 앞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쪽 8분의 1, 4시 30분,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쪽 8분의 1, 3시, 왼발 사이드. 왼쪽 8분의 1, 1시 30분, 오른발 앞 스텝. 섹션 6, follow step, 왼발 앞 크로스, 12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왼쪽 8분의 1, 10시 30분, 왼발 back, 오른발 back. 9시 방향, 왼발 사이드, 오른발 forward step. 섹션 7, 기본 basic step, 왼발 앞 스텝, 오른발 together, 왼발 together. 오른발 back, 왼쪽 2분의 1, 왼발 앞 스텝, 오른발 앞 스텝. 섹션 8, 왼발 앞 스텝, 왼쪽 4분의 1, 오른발 sweep, hold, 오른쪽 2분의 1 twinkle, 오른발 크로스, 4분의 1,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전체 full count. 섹션 1, 1, 2, 3, 4, 5, 6. 섹션 2, 1, 2, 3, 4, 5, 6. 섹션 3, 1, 2, 3, 4, 5, 6. 섹션 4, 1, 2, 3, 4, 5, 6. 섹션 5, 1, 2, 3, 4, 5, 6. 섹션 6, 1, 2, 3, 4, 5, 6. 섹션 7. 1, 2, 3, 4, 5, 6. 섹션 8. 1, 2, 3, 4, 5, 6. 2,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4 wall 6시 방향에서 30카운트 후 첫 번째 followay까지 하시고 restart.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여기까지 하시고 restart. 1, 2, 3, 4, 5, 6.